부부손의 딸 아기손이 좋아하는 귀여운 루피와 군침이 싹 도는 루피 머리핀을 만든 이유는 우리 아기손이 아직 머리가 짧아서 머리핀을 하지 않으면 남자아기 같아서 만들어봤어요. 안녕하세요. 세상에 하나뿐인 것을 만드는 부부손입니다. 인사를 못 드린 시간 동안 아기손이 어느새 많이 자라서 머리핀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먼저 귀여운 잔망 루피 얼굴을 만들었는데요. 얼굴의 기본적인 틀을 어린이용 저온 필라멘트를 쌓아서 만들었고요. 열을 가해서 매끈하게 다듬었습니다. 루피의 귀와 머리카락 두 가닥도 만들어주고요. 루피의 앞니를 심어줄 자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귀여운 앞니를 만들어줍니다. 갈색 필라멘트로 코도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작고 동그란 눈도 만들어주면 귀여운 루피의 얼굴이 완성됐습니다. 머리핀에 붙일 수 있도록 작고 강력한 자석을 심어주고 녹은 필라멘트를 살짝 덮어줍니다. 머리핀에 착! 잘 달라붙죠? 다음으로 아기손이 군침이 싹 돌 때 바꿔줄 군침이 싹 도는 루피를 만들어줍니다. 앞서 만든 루피와 비슷한 사이즈로 틀을 만든 다음에 군침이 싹 도는 인상으로 형태를 잡아줍니다. 앞니의 형태도 짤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고 코도 포토샵으로 문질러 놓은 킹받는 포인트까지 비슷하게 디테일을 잡아줍니다. 가장 중요한 눈도 한 방에 끝내줍니다. 이렇게 군침이 싹 도는 루피가 완성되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자석을 심어주면 언제든 군침이 싹 도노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아기손은 루피가 맘에 드는 것 같고요. 머리핀을 하니까 이제 좀 여자아기 같네요. 아기손이 군침이 싹 도는 순간에는 군침이 싹 도노가 더 찰떡 같네요.